안녕하십니까. 누군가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라고 했습니다만 저는 지난 시간에 산은 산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산자에는 멀리서 변치 않는 모양이라는 단 하나뿐인 본래 의미가 있고 그 하나뿐인 본래 의미에서 서로 각각의 네 가지 의미가 파생되어 나왔음을 확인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매산자가 공통으로 들어가는 다른 한자들에서도 이 본래 의미가 공통의미 역할까지 할 것인지 살펴보기로 했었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공통점 찾은 한자 한 줄 강 시작합니다. 먼저 산증 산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산증 산자는 산증, 곧 아랫배가 아픈 병이라는 뜻입니다. 산증 산자가 병들었다는 뜻을 가지는 병들어 기댈 역자와 매산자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의 산자는 산이 아니라 아랫배를 뜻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왜 산자가 윗배가 아니라 아랫배를 뜻하게 되었을까요? 산자의 멀리서 변치 않는 모양이라는 하나의 공통 의미와 한 문장으로 연결시켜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해볼까요? 산증, 잘 변하는 윗배와 멀리서 변치 않는 아랫배가 아픈 병이라는 뜻이 되네요. 우리가 먹고 마실 때나 숨을 쉴 때 윗배는 쉽게 잘 변하죠. 하지만 아랫배는 윗배와는 마치 멀리 있는 것처럼 따로 힘을 주기 전에는 잘 변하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잘 변하지 않는 아랫배가 아픈 병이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멋지지 않습니까? 산증 산자가 왜 아랫배가 아픈 병이라는 의미를 가지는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번에는 헐뜯을 또는 윗사람을 비방할 산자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헐뜯을 산자는 윗사람을 헐뜯고 비방한다는 뜻을 가집니다.
헐뜯을 산자는 말한다는 뜻을 가지는 말씀언자와 매산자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매산자는 윗사람을 비방하는 아랫사람을 뜻한다는 것을 아시겠죠? 그런데 왜 산자가 비방하다는 뜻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윗사람을 칭찬할 수도 있고 아부할 수도 있는 것 아닌가요? 매산자의 멀리서 변치 않는 모양이라는 공통의미와 한 문장으로 연결시켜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해봅시다. 헐떴다. 권력층과 멀리 있어 변치 않는 아랫사람이 잘 변하는 윗사람을 비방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헐뜯을 산자가 왜 찬사를 보내는 말이 아니라 비방하는 말이 되는지 이해가 되시죠? 이제 마지막으로 신선선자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신선선자는 사람인과 멀리 있어 변치 않는 모양이라는 뜻을 가지는 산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신선선자도 매산자와 마찬가지로 네 가지 사전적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 선자는 일의 신선이라는 뜻 외에도 선교라는 말에서의 선은 2번의 도교와 같은 종교를 뜻합니다. 선침에서의 선은 3번의 무덤, 즉 능을 뜻하며 선화라는 말에서의 선은 4번의 늙어서 병 없이 곱게 죽음이라는 사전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 의미 또한 매산자의 멀리서 변치 않는 모양이라는 단 하나의 공통 의미와 한 문장으로 잘 연결될까요? 살펴보시겠습니다. 1. 신선. 도를 닦아서 인간 세상과 멀리 있어 변치 않는, 즉 늙지 않고 오래 산다는 상상의 사람이라는 뜻이 되네요. 사실 이 설명은 국어사전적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번엔 2번 도교입니다. 도교. 도를 닦아 인간 세상과 멀리 있어 변치 않는 사람인 신선이 되게 하는 종교가 되겠네요. 도교는 도를 닦아 신선이 되게 하는 종교죠. 이번에는 3번 능입니다.
능, 인간 세상과 멀리 있어 변치 않는 죽은 사람들이 가는 곳인 무덤이 되겠네요. 무덤은 매산자에서 이미 했죠. 능은 무덤의 높임말입니다. 신선 같은 높은 사람들이 가는 곳이니까 높임말을 쓴 것이겠죠. 마지막으로 늙어서 병 없이 곱게 죽음입니다. 인간 세상과 멀리서 변치 않는 모습으로 죽은 사람, 즉 병 없이 천수를 누린 노인의 편안한 죽음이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신선선자의 네 가지 의미 또한 매산자의 멀리서 변치 않는 모양이라는 단 하나의 공통 의미와 한 문장으로 잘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참으로 한자의 이러한 설명이 멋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신선선자에서 조금 이상한 점을 발견하지 못하셨나요? 산자는 아랫배나 아랫사람처럼 낮은 사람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선은 일반 사람들은 접근도 못하게 높은 전설상의 곤륜산에 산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신선은 높아져도 너무 높아진 것이 아닌가요? 왜 매산자에 이러한 의미 변화가 생겼을까요? 매산자는 하고 싶은 무슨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매산자의 본래 의미인 부나 권력을 추구하는 삶에서 멀리 있어 변치 않고자 하는 삶의 태도는 절이나 도교와 같은 종교적인 사상의 기초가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은 매산자의 본래 의미인 부나 권력을 추구하는 삶에서 멀리 있어 변치 않고자 하는 삶의 태도가 커다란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일 것임을 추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리가 맞는다면 매산자가 하고자 하는 말은 성공적인 인생을 원한다면 부나 권력을 멀리하는 삶을 추구하라고 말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조금 생뚱맞은 때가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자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찾을 수 있다는 점이 참으로 흥미롭지 않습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이 매산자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신다면 관련된 다른 이야기를 더 찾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승택의 공통점 찾아 한자 속으로 책에 근거한 내용이었습니다.